네, 반갑습니다. 투자마인드 채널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4월의 첫 주가 시작이 됐고 4월 첫 주에 첫 번째 방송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방송인데 이제 코인 가격이 파란 비가 내리고 있고 아마도 우리들의 마음은 불편한 상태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김프는 좀 방어 김프가 껴있는 상태고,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 제가 보고 있는 view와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의 2017년과 20년도 그 두 가지 패턴에 좀 한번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alt 시총 차트도 대략 살펴보고, 원래 이제 평일 방송에서는 차트는 가급적이면 좀 지양하려고 예상을 했었는데 조금 이제 가격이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alt 지금 이제 4월에 우리가 장을 좀 기대하는 만큼 오늘은 이제 좀 이례적으로 평일 방송에서 한번 차트를 조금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좀 주요한 뉴스들 살펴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crypto 이제 공포지수는 극도의 탐욕 27, 19 있지만 아마 내일쯤 되면 다시 탐욕 정도로 내려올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구글 트렌드는 이런 식으로 아주 이쁜 모양새로 올라가다 조정, 올라가다 조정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과 저점 이렇게 좀 하는 구글 트렌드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마지막에 J커브가 나올 때 치솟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 여전히 그거는 이제 4월과 5월 정도 흐름으로 보고 있다. 그리고 오랜만에 그 코인 마켓캡에 들어가서 코인들의 시총을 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한때 시총 2위까지 갔던 XRP는 지금 7위 정도까지 내려와 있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리플 XRP는 유틸리티도 사실 별 의미가 없고, 그리고 코인 가격이 어차피 안 올라가면 투자 자산으로 의미가 없는 거 아니냐. 사실 뭐 팩트이기 때문에 뭐라 반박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아무튼 그런 여러 얘기들과 함께 굉장히 소외를 받고 있다. 그래서 저는 역설적으로 여전히 잘 들고 있고 최근에도 모아 나가고 있다라고 좀 하랑 도반분들에게 이야기 드렸어요. 그래서 XRP 위로 솔라나와 BNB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들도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지는 이제 바짝 추적해서 거의 도지코인이 XRP 시총을 뛰어넘는 이런 지경까지 거의 간당간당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각자의 투자하시는 거에 대해 포트폴리오는 저는 이제 비트리, 이더, 리플 이렇게 이제 세 개를 메이저로 가져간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각자 그런 것들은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김프는 지금 방어 김프가 5%대에서 다시 한 3% 정도 올라간 요 정도, 7%, 8% 정도가 껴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선물시장에서 4시간 봉에서 보면 지금 이제 다시 0.01 정도로 초기화가 됐어요. 좀 가격이 많이 빠지면서 초기화가 좀 됐는데 최근에 다시 이렇게 올라오면서 다시 전고를 돌파하지 않겠다는 기대감 때문에 다시 지금 하락을 하면서 식혀주고 있다. 그래서 이따 차트에서 20년과 17년도 패턴을 두 가지를 한번 좀 살펴볼 거다. 그래서 OI 역시도 파란 구간 가면 완전히 이제 식혀주는 거고, 빨간 구간 넘어가면 적인데 과열인데 지금 파란 구간에 거의 근접했다는 거.
그래서 지금 많은 공포의 순간이라고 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암호화폐 레버리지 포지션이 한 4,050억, 이제 4천억 원 정도가 청산된데 그 중에 롱이 한 80% 정도 된다. 그래서 방금 얘기 드렸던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또 반대로 시장은 늘 다수를 물먹이는, 다수의 뒤통수를 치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유기체니까 모두가 이제 다시 74K 넘어간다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롱이 많이 나왔고 또 청산을 여기서 4천억 정도 시켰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clears throat> 바닥을 가다가 한 번 더 갱신하냐, 위로 올라가냐, 뭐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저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저도 모르겠다. 일단은 4월달, 5월달에서는 올라갈 건 알지만 단기적으로 빠졌다가나 뭐 여기서 이렇게 안에서 수렴을 삼각 패턴으로 해서 가냐, 뭐 한 번 더 ABC 해갖고 좀 더 깊은 수정을 한번 해주고 가냐, 이 두 가지 중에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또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방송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사실 없어요. 그래서 17년도와 20년도 두 가지 대략 패턴을 보고 어찌됐든 올라가는 흐름으로 본다라는 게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관점으로 시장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 상황은 일단은 식혀준 상태다. 0.1로 선물비가 이제 펀딩비가 거의 리셋이 됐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빨간선 너무 이제 과열이라고 했고 과열됐다가 지금 이제 하락하면서 다시 식혀줬다. 그래서 지금 우리 마음이 불편한 거죠. 자, 이거 이제 방금 봤고, <clears throat> 자, 크립토닷컴이 글로벌 가상자산 거래소 최초로 한국 서비스 시작. 그래서 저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들이 한국 진출하는 거 이제 좋게 봅니다. 왜냐하면 한국에만 있는 서비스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토종 거래소들만 있으면 좀 경쟁이 없으면 늘 좀 부패하거나 좀 약간 오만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해외 거래소들이 많이 들어오고, 그다음에 한국 시장도 주요하기 때문에 뭐 코인베이스라든지 바이낸스는 얼마 전에 좀 고팍스 통해 들어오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미국 입김 때문인지 그거 이제 좀 막혀 있는 상태라고 봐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좀 미국발 이런 거래소들이 들어오는 건 좋은 느낌으로 봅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제가 크립토닷컴이랑은 관련은 없지만 저도 이제 한국의 본격적인 서비스를 하면은 터가지고 한번 좀 사용을 해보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테더 최근 구매로 비트코인 보유량이 이제 50억 달러, 한 6조 정도가 넘는, 네, 그런 좀 돈 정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테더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제가 유럽에서 그 OKEX인가요? 그 거래소들이 이제 테더를 제외했다고 해서 이제 유럽의 스테이블 코인 규제 정책 때문에 테더가 거기서 문제될 것 같아서 빼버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테더에 결국에 부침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아무튼 테더 사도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 비트코인도 보유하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미국이 바이낸스 때렸던 거, 그 다음에 미국이 루나를 날려보냈던 거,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테더를 가만히 곱게 계속 시총 1위에 굳건한 스테이블 코인 자리에 두진 않을 것 같다라고 우리가 늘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50위까지의 업비트 앱은 다시 사라졌다. 그래서 지금같이 계속 좀 올라왔다 다시 하락하고 이런 구간에 지금 여기부터 비트코인 전고 돌파 1억 넘고서 그 다음에 여기 횡보 기간이 지금 이제 19일, 20일, 고작 20일인데 이 기간에 동안 사람들은 그 열정이 식는 거야. 아, 코인 안 오르네. 내가 투자하면 돈이 바로 벌려야 되는데 안 벌리네. 이러니까 사람들 투자 안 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많이 이제 사람들이 실망을 할 것 같다. 도지코인 좀 갈만하니까 다시 좀 300원에 샀더니 지금 다시 이렇게 빠지고 이러니까 지금 되게 힘들겠죠. 내가 기분이 안 좋을 때 그럴 때 투자를 해야 된다. 자, 이제 선물 이제 funding fee 같은 경우 거의 0.01까지 왔다가 살짝 높아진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정상화가 됐다. 이런 것들 다 정상화돼 있는 상태다. 리셋이 많이 됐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예전에 비트코인은 한 70K부터 해갖고 여기에 백업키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일주봉 정도로 해가지고 보면 70K부터 72K 뭐 요 정도 사이에 굉장히 숏 물량이 많다. 74K까지. 그래서 여기를 한 방에 뚫는 날은 그렇게 머지않아 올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한 번 더 하락하고 가느냐 아니냐는 이제 아직은 모르죠. 자, 그래서 요 파이사이클 이것도 이제 때가 되면 우리가 좀 더 주요한 지표로 보고, 지금은 아직은 아니다. 지금 여기서 횡보하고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 때가 올 거다. 진짜 모든 대중이 소리를 지르며 기분 좋아하는 때가 올 겁니다. 이런 것들 다 걸러뛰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 비트코인 이제 일봉에 살펴볼게요. 일봉을 좀 살펴보면 지금 여기서 요게 이제 2017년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2024년 지금 현재입니다. 그리고 요게 2020년 패턴이고 2020년 11월. 그래서 17년도 보면 우리 하랑도반분들하고는 계속 공부했던 그 차트잖아요. 이런 식으로 한번 눌러주고 눌러주고 한번 더 눌러주고, 그래서 여기까지 눌러주고, 그래서 한번 눌러주고 지금 여기서 해갖고 대략 여기까지 누르는 17년 정도 가면 거의 한 53,000달러 정도까지 가는 이런 깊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17년 정도 패턴으로 간다라고 하면 이 계단을 한 번 더 깨는 거죠, 여기를. 그래서 이렇게까지 갈 가능성도 뭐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 없지 않더라고. 일단 우리가 17년의 패턴 한번 봤고, 20년도 같은 경우는 여기가 고점이었어요. 그래서 고점 한번 찍고 그 다음에 한번 올라왔다가 그 다음 눌렀죠. 한번 찍고 대략 여기 고점이라고 보고 하고 한번 갔다가 눌러주고 한 대략 상승분의 절반의 되돌림 정도 해주고, 상승분의 절반의 되돌림 정도보다 조금 더 눌러주고 해주고 다시 올라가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게 이런 패턴이 나오는 게 2020년도 패턴이 되겠고, 만약에 17년도 패턴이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빠지는, 그리고 뭐 XRP 같은 경우 이때 보통 하락할 때 자기가 혼자 상승을 하는, 이래서 2017년에 그 XRP가 비트코인 하락할 때 혼자 올라가는 이런 좀 그림을 만들어 줬었고, 그래서 어떤 패턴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2020년 패턴이 나오면 좋겠죠. 아무래도 뭐 이 정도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살짝 여기서 대략 요 봉이니까 한 번 더 내일쯤 한 번 더 이렇게 해줬다가 이런 정도 해줬다가 그래서 슬슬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이제 나오면 제일 좋겠고, 만약에 좀 진짜 다수를 힘들게 하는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깊게 빠지는, 그래서 여기서 16%면은 이제 진짜 많이 빠지는 거죠. 비트코인 16% 빠지면 진짜 많이 피를 흘리는 그런 모양새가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하랑 도반분들에게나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에도 제가 2017년 패턴에 대한 비교를 올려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여기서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제 예상과 다르게 일단 올라갔었고, 이렇게 삼각 수렴을 하면서 올라가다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17년 정도처럼 한 번 더 조정이 있을 수도 있고, 그건 이제 누구도 모르지만 일단은 어찌됐든 현물 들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올라갈 거 아니에요. 80에서 90K 갈 거다. 이렇게 가나 여기서 가나 하니까 그냥 들고 있으면 되는 거죠. 좀 빠지면 더 사면 되는 거고, 뭐 단돈 10,000원이라도 더 사면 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이 불편할 땐 사실 늘 적기인데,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래요. 최저 바닥에만 살려고 하니까, 샀는데 빠진 상태를 보기가 싫으니까, 괴로우니까. 원래 코인 투자는 상도덕이에요. 그래서 내가 사고 나는 10배를 먹고 5배를 먹고 싶은데 마이너스 50%를 감내하기 싫으면 상도덕이 안 맞는 거죠. 마이너스 50%, 70% 감내를 할 수 있어야 내가 5배, 10배, 뭐 20배 이렇게 먹을 자격이 있는 거죠. 상도덕이잖아요. 내가 10배 먹고 싶은데 나 마이너스 한 10%, 15%만 감내할래. 이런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코인 투자가 소수만 버티기 때문에 큰 돈을 소수가 다 벌어가는 거예요. 그 마이너스 큰 폭을 버티는 소수가 아주 적으니까 많이 올라갈 때 남아있는 사람이 적잖아요. 그러니까 나눠 가질 분배 양이 남아있는 소수니까 그 사람한테 많이 가는 거죠. 그래서 투자라는 게임은 원래 소수를 선발하는 게임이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view는 한번 이런 식으로 좀 짚어봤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dominance 보면 dominance가 <clears throat> 이제 일봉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도 비트코인하고 알트코인들이 다 빠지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생각보다 더 빠지니까 오히려 비트 dominance가 조금 하락을 했죠. 원래 이렇게 폭락장 느낌으로 빠지면 alt가 더 많이 빠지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비트 dominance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 줘야 비트가 덜 빠지면서 alt가 많이 빠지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오히려 지금 비트가 더 빠졌기 때문에 비트 dominance가 아주 소폭이지만 살짝 내려온 걸 볼 수 있습니다. 한 0.2%. 그래서 여전히 저는 alt 시즌에 대한 기대를 비트 dominance에서도 지난 1월달, 12월달부터 해서도 계속 힌트를 찾고 있는 게 이런 거다. 이 이야기를 좀 한번 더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alt 시총 차트, 이건 이제 total market cap, 이 이더만 뺀 차트입니다. 이더까지 포함된 비트코인만 뺀 차트인데 요거를 제가 구획을 좀 나눠봤어요. 그래서 피보나치로 여기가 이제 0.786, 0.786의 주황이, 그 다음에 여기 위, 여기가 고점, 지난 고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 주황색 박스 구간을 하다가 넘어가 가지고 지난 0.786 구간, 여기 786 구간에 도달을 하고, 그 다음에 21선을 깊게 눌러주는 이번에 휘프소 같은 형태의 하락이 나왔었어요. 21년에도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현재 우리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노란 박스 구간 있다가 넘어오고, 그 다음에 주황색 이제 0.786 구간 닿기 전에, 이때는 살짝 뚫어놓고 누른 거고, 닿기 전에 이렇게 <clears throat> 21선까지 눌러주는 엄청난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하락 휩소 같은 형태를 한번 하루 동안 급락해줬다가 선물시장에서 청산들 많이 시켜주고 과도한 레버리지 청산시켜주는 이런 하락이 여기 동시에 나왔다. 그 다음에 올라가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21선을 한번 다시 깨주는 며칠의 일봉들의 하락이 있죠. 그래서 이런 하락이 요번에도 똑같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한번 지금 더 여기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대략 제가 보고 있는 view에서는 지금 여기가 전고잖아요. 우리 이제 전고가 여기로 가야 되고, 그래서 어떻게 보냐라고 하면 전고로 가야 되잖아요. 가야 되는데 지금 대략 여기쯤에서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해주고 한번 밑꼬리 해주고 다시 21선, 그 다음에 더 당긴 5일선 위로 이제 올라가는, 보통 이렇게 5일선 타고 올라가요. 5일선 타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서 가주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고 가주지 않을까. 그래서 대략의 흐름은 지금 이 여기쯤 흐름으로 보는데, 그거는 또 뭐 요번에 2021년도에 하나의 프랙탈 정도 가지고만 예상을 하는 거니까 이제 아주 볼 수 있는 건 이런 게 있어요. 보통 5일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요번에도 지난 프랙탈 말고 요번 데이터로만 봐도 5일선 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중간에 한번 20일선 깨고 그러다가 한 번에 조정 구간, 박스 구간 돌파하면 20일선까지 눌러주는 요게 나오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때도 비슷해요. 지난해도 5일선 타고 보통 올라가다가 한번 이렇게 눌러줘요. 한번 20일까지 눌러주고 그 다음 또 5일선 타고 가다가 20일 한번 눌러주고 또 눌러주고 그 다음 또 5일선 타고 가요. 그러니까 이런 박스 구간에서는 20일까지 터치를 해주고 그 다음에는 주로 5일선 타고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이건 똑같아요. 5일선 타고 가다가 박스에서 20일선 눌러주고 이제 다시 5일선 타고 올라가야 되는 때가 가까이 온다라고 봐서 저는 지금 4월 달에 좋은 흐름을 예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100%는 없어요. 투자에서 100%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늘 할 수 있는 말이나 제가 늘 확신하는 건 그거예요. 늘 투자 시장에서 마음이 불편할 때 투자를 하고 나면 나중에 기분이 좋고요. 내 마음이 춤을 출 때 투자를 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마음이 불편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춤을 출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팔지를 슬슬 고민해야 되고, 내 마음이 불편할 때는 여러분들이 살려고 고민을 해야 된다. 근데 이제 상승장 구간에서 만약 고점 넘어갔는데 내 마음이 불편해, 막 빠지고 있는데, 그때는 이미 상승장 사이클 끝에 도달했을 때는 눈치를 채고 그때부터는 마음이 불편해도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잘라낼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 그걸 이제 21년도에 우리도 배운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과 앞으로 더 갈 폭이 나와 있는 거, 이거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죠. 이제 저는 요번에 비트코인이 고점을 넘어서 어디 도달했기 때문에 alt도 그 고점을 넘어서는 다음 파동까지 갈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비트 dominance까지 봐서 alt 시즌이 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 저만의 view가 있기 때문에 저는 확신을 갖고 투자를 하는 거고, 그 확신은 사실 누구도 못 줍니다. 그래서 어떤 유튜버의 말이나 저도 포함해서 그냥 누군가의 말을 맹신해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그 설령 그 사람 말이 맞아도 결국에 돈 다 잃어요. 왜냐하면 내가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 본인이 확신 가질 정도로 공부를 하셔라. 저는 이제 제 확신을 갖고 있는 근거에 대해서만 이제 방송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total market cap 3번 이더까지 뺀 차트인데, 요거는 이제 또 재밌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구획을 표시를 해뒀는데, 이렇게 노란 박스 구간을 하고 그 다음에 파란 구간, 이때도 이런 식으로 한번, 이거 이제 3일봉입니다. 3일봉, 여기도 3일봉인데 이런 식으로 아래 한번 털어주는 여기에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있는데 이때 보면 여기를 볼게요. 여기를 보면 이런 식으로 그 이더까지 뺀 거에서는 예전에 20년도 차트에서는 깊게 21선을 이탈을 해줬다가 들어왔어요. 3일봉에서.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21선까지 눌러주는 거면 이더 뺀 차트에서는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는 건데, 이거는 사실 20년도에도 이랬다 그래서 지금도 이럴 거란 보장은 없습니다. 대충 여기서 마무리할 수도 있고 여기까지 좀 빠질 수도 있고 그건 누구도 모르지만, 설령 만약에 조금 더 빠진다 그러면 그때는 진짜 이걸 차트를 보는 이유가 뭐냐면, 빠질까요 안 빠질까요? 그럼 빠질 거면 여기서 팔아가지고 여기서 사야죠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건 누구도 모른다고 했잖아요. 확률로 존재하니까 만약에 빠지면 알아뒀다가 빠지니까 대충 여기서 빠지면 진짜 마음 불편하니까 이때 좀 더 사야겠구나 라고 해야지, 여기서 팔아서 여기서 사서 이걸 다 먹으려고 하는 걸 하면, 다 먹으려 하면 많이 먹을 수 없다라고 했죠. 다 먹으려고만 하지 않으면 많이 먹을 수 있다라고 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빠질지 안 빠질지 누구도 모른다. 이 프랙탈이란 건 그냥 과거의 한 사례일 뿐인 거예요. 만약에 간다라고 했을 땐 여기가 진짜 사야 되는 구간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지표로 보는 거지, 이걸 봤으니 여기서 살려고 줍는, 저기 팔아서 줍는 건 바보 같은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팔 거면 이런 구간에서, 과열된 구간에서 피보나치 뭐 이런 구간 맞을 때 대충 운절이 요쯤 오면 이제 분할로 좀 팔았다가 그냥 혹시 좀 빠졌으면 운 좋으면 여기서 다시 줍고 이걸 하는 정도로만 하는 거지, 이거를 여기 샀다 팔았다 저점에서 줍고 이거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지금 요걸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시총 차트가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여기를 넘어가서 그 다음에 전고가 여기입니다. 전고 여기로 넘어간다. 전고 여기로 넘어간다. 다음 이제 박스 구간으로 넘어가는 거야. 다음 박스 이렇게 다음 박스 구간으로 넘어간다. 쭉 상승하는 거고, 또 똑같이 3일봉에서 지금 가장 5일선, 요 5 이평선 요거 따라서 쭉 올라가죠. 3일봉에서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3일봉에서 여기 지금 요 빨간 선 타고 쭉 올라가죠. 그러다가 지금 한번 깨진 게 나온 거예요. 그게 대충 여기라고 보는 거고, 그래서 그런 흐름이 똑같이 이렇게 타고 갈 거고 이런 식으로 간다. 그래서 마지막 뭐라고 했죠? J커브라고 했죠. J커브, 마지막 J커브 볼 수 있죠. 고점 올라갈 때 그 어느 때보다도 여기는 천천히 이렇게 올라오고 각도가 천천히 가다가 옆으로, 천천히 가다가 옆으로, 조금 하다가 여기서 가파르게 하면서 J커브 타면서 전고로 올라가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J커브가 전고 부근에서 나온다, 이게 이거예요. 이 차트 보이시죠? 이렇게 거의 수직으로 올라가죠. 그 다음에 이격도 많이 벌리고 5일선하고, 그래서 이 J커브를 기다리고 있는 거다. 전고에 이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4월에 기다리고 있다. 4월하고 5월 정도에 기다리고 있다. 요 흐름을 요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대략 여기가 아닌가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네, 한번 이제 차트에 대한 지금 현재 시황에 대해서 제 소신에 대해서 욕먹을 각오를 하고 네, 아주 그냥 소신 발언을 잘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화두에 있고 욕을 하고 사람들이 리플 XRP는 거의 뭐 보유하지 않은 사람들이 더 욕을 하는 그런 아주 진기한 코인이죠. 오히려 오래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보유하지 않은 사람들이 더 욕을 하는 그런 아주 재밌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패턴을 우리가 예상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한 번 더 닿을 가능성 뭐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살짝 그거 뚫고 아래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원래 여기가 한 59 정도 되는데 0.59 여기를 뚫고 살짝 내려왔다. 58462 정도. 그래서 진짜 리플 XRP가 진짜 힘들게 거의 막바지 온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은 하는데 늘 막바지 왔다라고 하면 좀 더 힘들게 하니까 대략 만약에 다음 지지선으로 한 본다고 하면 5, 6 정도 여기 채널을 <clears throat> 요거 깨고 한 번 더 내려와서 흰색 정도에 닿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근데 뭐 여기서 다시 말아서 여기 정도 여기 페이크 아웃 해주고 한 번 더 위로 올라가서 여기 안착해주고 이제 가는 이런 그림이 나오면 이제 제일 좋죠. 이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 한 번 더 이렇게 갔다가 뭐 요 정도까지 눌러줬다 갈 수도 있고 모르겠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대략의 차트 흐름으로 봤을 때 여기에 한번 지지와 저항 있었던 거 뚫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지 저항 있는 거 뚫고 올라가고 이 빨간색 아직 여기를 못 뚫은 거야. 여기 있는 건데 다음 지지 저항 여기가 이제 대략 그 아까 제가 얘기한 56하고 57 정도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다음인 뭐 좀 더 빠진다고 하면 여기가 아닐까 그 정도로 좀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큰 의미는 없지만 일단은 비트코인 ETF의 플로우 지금 보면 4월 1일에 보면 블랙락은 165개, 그 다음에 피델리티 44, 그 다음에 여기는 거의 줄었네요. 여기가 어디죠? 네, BIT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줄었고, 네 번째가 아크, 네, 아크돼요. 아크인데 여기는 오히려 유출이 좀 있었고, 그러니까 가격이 빠지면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ETF flow만 보고 우리가 초기에는 대응을 할 수 있지만 나중에 이게 좀 쉽지 않은 이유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기 돈 들어오는 기관들도 스마트 머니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FOMO를 느끼는 거예요. 가격이 많이 오를 때 막 들어오죠. 이렇게 막 들어왔잖아요. 근데 가격이 빠질 때 되면 싸면은 오히려 장기로 보면 사야 되잖아요. 근데 고객들이 가격이 큰 돈을 크게 이제 기관들에 통해 갖고 들어오는 ETF 자금이 FOMO를 느끼죠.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면 들어오는데 가격 빠지면 안 들어오고 막 환매도 일어나고 이럴 거라고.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GBTC까지 해가지고 오히려 순유출이 일어났다. 그래서 이거 보고 비트코인을 투자를 하면 와, 순유출이네. 이제 큰일 빠진다. 고점이다. 팔고.
그러면 이제 또 가격 올라가면 다시 또 유입되네. 그럼 다시 사고. 계속 계좌가 전 녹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on-chain 데이터를 보실 때도 이 ETF 같은 경우는 정말 큰 처음에 추세 정도로 볼 때, 모두가 한 방향을 바라볼 때 어떻게 된다고 했죠? 시장은 균열이 가기 시작하고 모두가 한 곳에 위치할 때 시장은 마침내 붕괴한다. 그래서 모두가 얼마 전에 한 곳 ETF를 바라볼 때 제가 이제 슬슬 균열이 시작이 될 거고, 또 가격이 빠지면 모두가 ETF 이제 다 바라보면서 ETF 수요가 안 들어온다라고 명분을 삼을 거라고 했잖아요. 저는 지금 이제 그런 흐름이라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흐름을 잘 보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아무튼 파란비가 내리고 있지만 얼마 전에 파란비 내려서 여러분들 이더리움 언제죠? 요때였나 봅니다. 요때 진짜 기분 안 좋을 때, 요때 진짜 제가 이더리움 적기라고 좀 요번에 좀 적기다라고 생각했다라고 했던 요때, 이때의 부근에 거의 근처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이더리움이 뭐 10,000불, 20,000불 갈 거 생각하면 사실 지금 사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못 삽니다. 이게 결국에 싸면 사야 되는데 비싸지면 가치 있다 생각하고 사고요. 싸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서 못 사요. 그래서 가치와 가격을 구분하는 거는 철저하게 시장에 대한 공부, 그 다음에 사이클에 대한 이해, 내가 투자하는 코인에 대한 정말 확신, 그게 있어야만 가치와 가격을 구분해서 가격이 쌀 때 가치가 있다라고 느끼고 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